아침에 바나나 하나 챙겨 먹는 분들 많죠? 사실 바나나는 먹는 방법만 조금 바꿔도 맛과 건강을 훨씬 더 챙길 수 있는 과일입니다. 먼저 숙성 상태에 따라 맛이 달라집니다. 덜 익은 바나나는 단단하고 살짝 상큼해서 씹는 맛이 살아있고, 완전히 익은 바나나는 부드럽고 달콤해서 디저트나 스무디로 만들기 좋아요. 혹시 급하게 달콤한 바나나가 필요할 때는 바나나를 사과나 키위 옆에 두세요. 이 과일에서 나오는 에틸렌가스가 바나나를 빨리 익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바나나가 검게 변했을 때 그냥 버리시나요? 그럴 필요 없어요. 스무디나 팬케이크, 바나나 빵 등으로 활용하면 맛있게 재탄생합니다. 영양도 그대로 남아있으니 버리는 건 정말 손해죠. 보관도 조금만 신경 쓰면 훨씬 편리합니다. 껍질째 비닐랩으로 감싸서 냉장하면 숙성 속도를 늦출 수 있어 먹는 시점에 맞춰 최적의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바나나는 건강에도 좋습니다. 칼륨이 풍부해서 근육 경련 예방과 피로회복에 도움을 주고 아침에 우유와 함께 갈아주면 든든한 모닝 에너지로 완벽합니다. 바나나는 단순한 간식이 아니라 숙성 활용, 보관, 먹는 방법까지 알면 맛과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최강 과일입니다. 오늘부터 바로 적용해보세요.